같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들어 코너 들어가겠습니다. 용인공원 오른쪽 들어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쭉 들어가면 됩니다. 쭉 들어가서 쭉 이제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나옵니다. 뭐 그냥 아, 용원 용인공원 입구입니다. 입구. 아, 이 입구도 새롭게 단장을 했네요. 제가 지금 이제 공사하는 것까지 봤는데 지금 한 일 개월 좀 넘은 게 매달 오는 편입니다. 매달 오고 있습니다. 근데 어, 일 개월 지났는데 어이구, 상당히 단장을 많이 잘 돼 있네요. 정비가. 공사를 이제 마무리 단계가 왔고 지금 공사가 지금 다 끝난 것 같네요. 공사가 다 끝났고 여기가 이제 공원 용인 용인 공원 묘지입니다. 용인 공원 묘지고 어, 왼쪽에 이제 관리실, 관리센터까지 다 정비가 된 것 같네요. 제가 지난달 왔을 때만 해도 어, 아직 공사 중이었는데 다 정비가 됐고, 아, 여기는 이제 납골모를 뭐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자, 여기가 이제 묘지입니다. 공원묘지. 공원묘지, 용인, 용인 공원묘지. 자, 저희 어머니 모신 데가 이제 정남지, 정남지. 아, 드디어, 드디어 저희 어머니를 모신, 어, 용인 공원 묘지에 왔습니다. 용인 공원 묘지에 왔습니다. 아, 여기가 용인 공원 묘지 이제 저희 어머니 모신 정남지라는 곳입니다. 엄청 큽니다. 엄청. 정남지. 초입입니다. 입구입니다. 입구 이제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뭐 오늘 한여름입니다. 한여름인데, 아이고, 여름에 오늘이 칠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 한여름에 이렇게 와봤습니다. 다 왜냐하면 다음 달에 우리 어머니 기일입니다. 기일. 기일이고 왔는데, 아, 올 때마다 참, 음? 이게 다 묘가 이렇게 잘, 이게 용인공, 아이고, 저희가, 저희 어머니 칠 년 전에 모실 때 이 밑에는 다 그냥 잔디 이런 뭐가 있는데, 이렇게 많이 생겼네요. 이렇게 많이 생겼고, 밑에 유이묘는 납골묘 같습니다. 납골. 납골이고, 저희 어머니는 이제 매장. 매장 시켰죠. 그 밑에는 거의 납골, 분묘, 봉묘, 봉묘. 여기서부터는 요거도 납골, 여기선 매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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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매장. 저희 어머니는 이제 로얄층, 로얄층으로 모셨습니다. 좋죠? 크, 여기가 공원묘지입니다. 용인입니다. 용인. 명당이 많기로 유명한 용인.
용인 중에서도 제일 산세가 좋고 어, 명당으로 소문난 음, 그런 용인 묘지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사 층 아니죠? 여기서 하면은 오 층 되겠죠. 오 층. 오 층에 모셨습니다. 오 층에. 오 층. 아이고. 아, 이게 이제 비도 맞고 날씨도 좋고 하니까 아주 그냥 저희 어머니 이제 묘가 다 들어왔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요렇게 요렇게 가서 저기 작은 소나무를 어머니 돌아가실 때 두 개를 양쪽에 저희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소나무입니다. 이 소나무를 두 개를 작은 걸 진짜 한, 한 이십 센티미터 하는 거 심어놨는데 이렇게 자랐네요. 아이고, 이거 누가 와서, 아, 우리 누님 같은데 화분을 갖다 놨는데 화분이 쓰러져 있네요. 꽃도 어디서 꽂아놓은 게 바람 때문에 날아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 이 산세가 이렇습니다. 이렇게 아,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저 위에도 있는데 저 위는 솔직히 올라가기는 힘듭니다. 적당한 여기 오 층이 제일 좋고 주변이 산세, 주변 이렇게 다 묘지입니다. 저 밑에도 저 최근에 지금 최근에 이게 흙이죠, 아직 흙. 최근에 질로 최근에 한 겁니다. 최근 최근에 최근에 한 거고 이렇게 이렇게입니다. 묘지가. 저희 어머니, 제가 유일하게 나무를 이렇게 저희 어머니면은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엄청 자랐습니다. 이게 이, 이십 센티미터였는데 이렇게 크게 자랐어요. 진짜 너무 잘 자라. 너무 잘 자랍니다. 제가 지금부터 한번, 아, 묘지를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버님가 꽃은, 꽃은 떨어진 것 같고.